어둠이 밀려가고 어슴푸레 아침을 맞이하는 여수바다. 이 여명과 함께 밤새 곤히 쉬고 있던 섬들도 깨어나고 오늘 하루도 부푼 마음으로 갯바위를 찾은 닥터케이다. 오직 바다를 사랑하는 낚시인들만이 만끽할 수 있는 겨울 아침바다. 큰 욕심도 없다. 오직 오늘 하루 사랑하는 바다와 하나 되어 즐기고 싶은 마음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닥터케이 한판승부 김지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전라남도 여수시 금오도 맞춤머리 포인트에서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를 드립니다. 자, 이번 시간에 저희들이 이곳 어, 포인트에서 감성돔으로 한판 승부를 어, 펼쳐 보일 텐데요. 이번 시간 저와 함께 감성돔 한판 승부를 펼치실 분은요, 광복낚시회 회장님이십니다. 어, 우리 김태곤 회장님, 예, 나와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예, 광복낚시회, 그 제가 알기로 뭐 부산의 광복동에 계시는 낚시인들이 모인,
예. 네네. 광복동에 계신 분들, 사업하시는 분, 장사하시는 분들, 여러분들이 모여서 낚시 취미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모임을 하고 있는 단체입니다.
예, 예. 예, 예. 주로 그럼 잘 가시는 포인트들이 어디입니까?
어, 금호 열도 이쪽하고, 요 소두라, 대두라, 그 다음에 저 뭐 추자도도 한 번씩 가고 우리가 저희들이 모임에서 어, 뭐 가거도도 가끔 이렇게 출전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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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렇습니까?
네. 네.
그 제가 알기로는 뭐 우리 회장님이 낚시 경력이 상당히 그 오래되신 걸로 알고 있는데, 막 삼십 년이 넘는다고요?
네. 네, 그 정도 되는데 낚시를 경력을 따지는 게 뭐 닥터케이님 같이 많이 하신 분이 잘하는 거 아닙니까?
아이고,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응, 응.
어, 제가 알기로도, 어, 제가 주위에서 이제 말씀 듣기로도 그, 그 예, 옛날부터 묵은 낚시, 예, 묵은 낚시를, 예, 그때부터 시작해서 지금은 또, 어, 막 뱅에돔, 전유동 낚시, 뭐 저부령 낚시, 뭐 이런저런 뭐 고급 낚시도 다 이렇게 테크닉 구사하신다고, 예, 그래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laughs> 네. 네. 네, 네. 하고 있습니다. 네.
또 특이할 점은 그, 어, 이번에 그 광복동, 부산의 광복동에서 어, 크리스마스 트리 축제가 열렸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거기서 우리 김태곤 회장님이 광복동 문화포럼에 또 사무총장을 하고 계시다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번에 보니까 그 뭐 크리스마스 그 뭐, 뭐라 그럽니까? 그거를 막 엘이디에 막 불 켜지는 거,
예, 예. 트리. 예, 장식, 트리 장식. 예, 예.
트리 장식, 뭐 루미, 뭐 루미 뭐라 그러던데?
예, 예. 어, 일루미네이션이라고 그러는데, 일루미네이션이라고 하는데, 이제 조명, 그런 조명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이고, 요거는 언제나 크리스마스, 순수한 크리스마스 트리 축제니까네, 뭐, 가로 경관 조명이 아니고, 우리가 이제, 이래, 뭐, 크리스마스는 예수 탄생이라는 걸 다 알고 있으니까, 그 탄생을 기념해서 상가에서 하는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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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 이번에 그 뭐 몇 년 전부터 하셨지만은 뭐 신문에도 나셨고 제가 신문에서 뵀거든요.
네. 예, 예. 네. <laughs>
예, 그 이 광복동을 지나가는 그 시민들이 그 반짝반짝 빛나는 그 불빛을 보면서 상당히 가족끼리도 그 뭐 화합이 되고, 예, 보는 사람들이 다들 그 즐거워하는, 예, 그런 한 몇 달간을 그런 겨울을 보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네.
하여튼 그, 그런 부분들은 상당히 제가 감사해야 될 것 같아요.
아유, 그렇죠. 뭐 저는, 저는 닥터케이님한테 감사합니다.
<laughs>
이기 오면 제가 기쁩니다. <laughs> 즐겁고.
아, 그렇습니까?
네.
어, 자, 오늘 뭐 그건 그렇고요.
예.
오늘 뭐 우리가 한판 승부를 해야 할 텐데요.
음, 음.
대상은 감성돔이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아, 감성돔을 뭐 그래도 승부를 내야 되니까, 그죠? 한판 승부니까, 그죠?
네, 맞습니다. 네, 네.
어떻게 할까요? 그 점수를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조금 좀 작은 사이즈라도 지금 이 금요일 또 냉수대가 들어가지고 아마 조금 낚시하기가 좀 쌍그러울 겁니다.
예. 예.
어려울 겁니다. 그래서 작, 상관, 응.
상, 상그러울 겁니다. <laughs> 괜찮습니다. 예.
그래서 작은 사이즈부터 큰 사이즈까지 그렇게 점수로 그렇게 하죠.
예. 아, 그러면 그래도 겨울철이니까 막 최소 단위는 삼십 센티미터, 예.
음. 삼십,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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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삼십 센티미터, 사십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 이렇게 해서 삼십에서 사십은 일 점, 사십에, 사십에서 오십은 이 점, 오십 넘어가면 사 점.
오십 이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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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점, 사 점, 어, 어, 예.
예. 그래서 십 점을 먼저 내는 분이, 십 점을 먼저 내는 낚시인이 승리하는 걸로 그렇게 경기 규칙을 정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렇게 또 한판 승부를 같이 하시게 됐는데요.
네. 네.
뭐 좀 소감이랄까 뭐 한 말씀 해주시죠.
사실은 낚시하는 게 이게 우리가 채비에 대해서 구십 퍼센트 확신을 가지고 십 퍼센트의 감으로 가지고 낚시를 하는데 바다 물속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예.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이게 많이 한 분들이 우리가 닥터케이님 같이 많이 하신 분들이 아무래도 유리하죠.
아니죠. 제가 듣기로는 이곳 뭐 금호열도권 소두라 대두라 이쪽은 우리 김태곤 회장님이 거의 살다시피 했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아유, 사는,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사실 이, 여기로 지금 포인트를 잡았잖아요.
어, 그래서 제가 유리한 고지에 왔는데 하여튼 뭐 닥터케이님하고 이렇게 승부를 겨루게 돼서 사실은 그 결과는 누구도 알 수 없으니까 네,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예. 그렇죠. 예. 하여튼 서로 이기기 위해서 한번 최선을 한번 다해보고요.
네. 네.
그렇게 최선을 다하는 과정에서 또 우리 김태곤 회장님께서 가지고 계신 낚시에 관련된 어떤 뭐 고급 지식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있으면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또 말씀을 해주시고, 저 역시도 하면서 또 어떻게 전달할 수 있는 상황이 있으면 또 전달하고, 그렇게 하면서 서로 또 발전할 수 있는 거니까요.
네. 네.
예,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잘 부탁합니다.
예.
오늘 제가 사용할 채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낚싯대는 허리 힘이 좀 강한 일 호 낚싯대를 사용하고 있고요. 원줄은 이 점 오 호 원줄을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어, 반유동이고요. 어, 어신찌는 영 점 팔오, 좀 원투가 가능한 영 점 팔오 어신찌를 사용하고 있고, 어, 수중 봉돌은 금속형 봉돌 마이너스 일 호, 어, 그러니까 영 점 팔오 어신찌에 좀 잔존 부력을 상쇄시키는, 어, 마이너스 일 호, 어, 금속형, 어, 봉돌을 사용을 했습니다. 목줄은 일 점 칠오 목줄을 사용했고요. 어, 원줄과 목줄은, 어, 도래로, 어, 연결을 했습니다. 바늘은 감성돔 바늘 사 호고요. 바늘 기 위에 약 한 사십 센티미터 부분에다가, 어, 지쓰리 봉돌을 하나, 어, 장착을 해서, 아, 이곳 감성돔을 한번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채비를 말씀드린 낚싯대는 일 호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닐은 어, 토너먼트 이천 번을 사용하고, 우리가 목줄은 일 점 오 호, 원줄은 이 호, 그 구멍띠는 이 호를 사용해서 오늘은 이 급류가 상당히 빠름으로 해서 저부력으로 사용하니까 다 채비가 다 뜹니다. 그래서 이 호찌에다가 일 점 칠오 순간 수중을 사용해서 밑에 비봉돌을 분납해 가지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바늘은 감성돔 바늘 삼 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물때는 살인물때. 먼 바다 쪽으로 세차게 내뻗는 조류에 채비를 직접 흘리기에는 무리가 따르는 까닭에 두 낚시인 모두 완만한 홈통 안쪽을 공략해보고 있다. 조류가 강하게 뻗어나가는 경우 오히려 홈통 안쪽이 밑밥의 효율적인 집어가 가능하고, 만약 감성돔이 근방에 노닐고 있다면 묶어두고 지속적인 어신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이다.
금오도 맞춤머리 포인트에서 이제 아침 낚시를 시작합니다. 이제 해가 막 떠오고, 어, 채비를 담궈 보는데요. 에, 우리 선장님이 여기 내려줄 때는 아마 뭐 감성돔이 잘 나오는 포인트라서 아마 내려주셨을 것 같아요. 근데 막상 내려보니까 오늘 뭐 사리대라서 그런지 몰라도 조류가 너무 강하게 흘러갑니다. 어, 지금 이 낚시 자리가 저희들 낚시하는 이곳 자리, 그리고 이, 이 바위 넘어서 오른쪽 편으로 또 포인트가 한 군데 있는데요. 오른쪽 포인트는, 어, 자리는 상당히 좋은데 채비를 지금 흘려 보내기에는 조류가 너무 강합니다.
지금 들물 조류가 한참 진행되고 있는데요. 아마 오늘 만조가 아홉 시 반 정도 어, 만조일 것 같아요. 어, 지금 한 두 시간 정도가 지금 계속 어, 들물이 진행되고 있을 텐데 들물 조류가 좀 너무 강하게 흘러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 약간 고뿌리를 지나서 조류가 말려드는 지금 왼쪽 지역을 공략을 해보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 처음 낚시를 해보는데요. 어, 우리 김태곤 회장님도 어, 역시 마찬가지로 어, 이곳은 처음이라고 합니다. 아, 저희들이 이제 채비를 흘려가면서 어, 바닥을 탐색을 해보고 예, 공략 자리를 정해서 어, 오늘은 뭐 워낙 여기가 지금 현재 상황이 기복이 심하다고 하니까요. 뭐 마리수 감성돔보다는 어, 빅사이즈의 감성돔 한두 마리 정도 노려보는 그런 낚시로 오늘 음, 한판 승부를 어, 도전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어, 아직 뭐 예상은 할 수는 없지만은 우리가 열심히 하다 보면 감성돔, 멋진 감성돔을 한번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느낌도 들긴 합니다.
오늘 닥터케이와 김태곤이 한판 승부를 펼치는 이곳은 금오도 맞춤머리 포인트. 금오도의 유명 포인트들과는 위치적으로 등을 지고 있는 곳으로 앞쪽으로 삼섬과 안도가 자리 잡고 있는 곳이다.
김태곤 회장님, 한 마리 올 것 같습니까?
네, 오늘 조건을 보니까 한 마리 될 것 같습니다.
뭐야?
오늘 그 날씨도 좀 뜨시고 수온도 좋고 그래가지고 오늘 뭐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곳 여수권을 자주 찾는다는 김태곤의 느낌으론 오늘의 바다 상황이 흡족한 모양이다. 수온도 그런대로 만족스럽고 바람도 그다지 강하지 않고 대물 감성돔 한 마리를 노려보기에는 그리 무리가 아닌 듯 느껴지는 오늘의 바다 상황이다. 이때 닥터케이에게 어신이 찾아왔다. 하지만 낚여 올라오는 것은 볼락이다.
감성돔 잡으세요.
예?
<laughs> 감성돔 잡으세요.
원래 볼락 잘 나오는 곳에 감성돔도 나오겠죠?
네, 그렇죠. 열심히 하십시오. <laughs>
볼락이 자주 낚여 올라온다는 건 물속의 여건이 잘 형성되어 있다는 증거이다. 감성돔 역시 물속에서 먹이 활동을 할 때는 주위에 은폐물이 있는 곳에서 먹이 활동을 하는 경우가 많다. 또다시 닥터케이 챔질! 이번엔 과연 어떤 어종이 낚여 올라오는 걸까? 낚싯대 휨새로 봐서는 감성돔은 아닌 듯한데
또 쏨뱅이 천국이네. 저기는 볼라고 천국이네. 아, 오늘 은근히 걱정되는데.
잔챙이들을 낚아 올리면서 은근히 오늘의 결과를 염려하는 닥터케이다. 낚시를 자주 다니는 낚시인이라면 그들만이 느끼는 그날의 느낌이라는 게 있다. 닥터케이에게는 오늘의 느낌이 찹찹한 겨울 느낌 그대로인 것 같다. 안쪽 직벽을 공략하던 김태곤도 잔씨알의 볼락을 낚아 올리고 있다.
네, 이제 시간상 들물이 끝나고 어, 날물이 시작되는 시간입니다. 예, 근데 이 조류가 이 들물 방향이랑 날물 방향이랑 이 일관성이 없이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 지금 그런 상황을 보이고 있는데요. 어, 아무래도 주위에 이 부속 섬들이 뭐 끼어 있는 바람에 조류의 방향이 그렇게 흐르는 것 같습니다. 이 감성돔 낚시도 역시 뭐 참돔 낚시나 감성돔 낚시나 조류가 일관되게 흘러주면 어 뭐 집어 효과도 좋고 어 또 낚시하기도 많이 유리한데, 어 지금 같은 상황은 조류가 좌우로 어 수시로 어 십 분, 이십 분 단위로 바뀌기 때문에 밑밥으로 집어를 한다는 게 지금 쉽지가 않습니다. 어, 수온이 좀 찬 편이고 에, 조류가 좌우로 흘러가고 어, 뭐 썩 좋은 여건은 아닌 것 같아요. 오늘도 역시 지나가는 감성돔 한두 마리, 뭐 두 마리 정도면 고맙고 한 마리 정도 나오지 않을까 그런 또 불길한 생각을 해봅니다. 볼락은 아주 많은 것 같은데 이 볼락이 잘 낚이는 자리는 감성돔도 잘 낚이는 게 뭐 통상적인 우리 연대 어 뭐 기대는 지금 하고 있습니다만은 좀 그렇습니다. <laughs>
설상가상으로 바다 위는 온통 흔히 상괭이라 불리우는 무등지느러미 돌고래떼가 군무를 하고 있다. 이에 과감하게 포인트를 옮기기로 결정하는 두 낚시인이다.
여기가 선장님 말씀으로는 여기가 나발도, 예, 그러니까 여수권에서는 좀 내만권에 속하는 곳이죠.
네.
준, 준 내만권에 속하는 곳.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나발도 노랑바위 포인트라고 그래요. 예. 여기서 우리가 철수하는 시간까지, 안 그러면 감성돔을 낚을 때까지 <laughs> 예, 예.
계속합시다.
너무 허기지니까 우리가 이제 포인트를 옮겼으니까 점심 식사를 하시고 오후까지 한번 끈질기게 한번 해보시죠.
네. 네. 그렇게 하도록 합시다.
예, 아이고 힘듭니다.
화이팅을 합시다.
<laughs> 화이팅!
화이팅!
이곳은 전반적으로 안정적인 조황을 보여주는 곳이다. 특히나 낮은 수심의 여밭으로 이루어진 까닭에 저수온기 오후 낚시에 유리한 포인트 중에 한 곳이다.
아, 아,
아, 드십시오.
닥터케이가 갯바위 촬영 준비를
라면 끓였습니까?
네.
하는 동안 어느새 맛있는 라면을 준비해 놓은 김태곤이다.
드십시오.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저 컵이 있을 건데. 예, 요, 요 컵이 있습니다.
네.
야, 떡국라면입니다. 아, 아이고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오늘 감성돔 한 마리 나올 것 같습니까?
이러시면 안 되겠습니까? 응?
야, 갯바위는 라면이 최고입니다. 그죠?
맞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드십시다.
집에서 라면 먹으면 이 맛이 안 나오죠, 그죠?
집에서 먹으면 속이 아프죠.
<laughs> 갯바위 라면이 최고예요, 최고.
갯바위에서 맛있는 점심 식사를 마치고 두 낚시인 이 차전 낚시에 도전해본다. 나발도 노랑바위 포인트 자리는 아직 날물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다. 역시 내만권답게 잔잔한 바다가 마치 봄날을 연상케 한다.
그 닥터케이님하고는 저하고는 그 어릴 때 그 한 동네 한 삼십 년 지기가 됩니다. 그래서 선후배를 지내다가 뭐 밖에 사회생활을 잘 안 보고 하다가 옛날 어릴 때 낚시한 기억이 있어서 오늘 낚시를 이제 한판 승부를 하게 되었는데, 그 닥터케이님 같은 경우에는 정말 낚시를 사랑하는 사람, 정말로 낚시인으로서의 긍지를 가지고 있는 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저는 많이 합니다. 저희들은 사실은 낚시가 취미로서만 즐기고 있지만은도 우리 닥터케이님 우리나라의 낚시 발전에 상당한 기여도를 가지고 있는 그런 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른함마저 묻어나는 나발도 노랑바위에서의 오후 낚시. 하지만 두 낚시인의 감성돔에 대한 간절한 마음은 용광로처럼 뜨겁다. 김태곤, 챔질을 해본다.
야, 눈만 붙었습니다. 볼락이.
말 그대로 눈만 붙은 볼락이 낮게 올라온다.
아이, 물이 찹습니다.
은근히 감성돔 한 마리 기대하며 오후 낚시에 도전해보는 나발도 노랑바위 포인트이지만 이곳 역시 좋지 않은 여건이 앞을 가로막고 있다. 이미 이런 좋지 못한 상황임을 알고 있는 두 낚시. 방법은 단 하나. 열심히 하는 것밖에는 없다.
한 마리만 물어봐라. 한 마리만 물어봐라.
오늘 한판 승부의 상대이자 인생의 선배 앞에서 멋지게 감성돔을 낚아서 체면을 세워보고 싶은 솔직한 마음이 앞서는 닥터케이다. 하지만 뜻대로 되지 않는 게 낚시 아니던가. 각본 없는 드라마에서는 누구든 주인공이 될 수 있고 또 누구든 패잔병으로 전락할 수 있는 것이 낚시다. 특히 한판 승부는 더욱 그런 것 같다.
이야, 정말 힘듭니다.
수고했습니다.
그죠? <laughs>
<laughs> 웃음밖에 안 납니다. 네.
허리 아프시다고요?
아유, 죽겠습니다, 지금.
<laughs> 괜히 했다 싶으죠?
아유, 한판 승부가 티비에서 볼 때는 참 재밌고 했는데 해보니까 만만치 않네요.
예. 예. 야, 이 감성돔이 오늘 사실은 우리 출발할 때부터 오늘 감성돔이 정말 귀할 거라고 한 마리 두 마리 나오면 예, 우리가 만족할 거라 생각을 했는데 그 한 마리 두 마리 마저도 그죠?
예, 예상을 했는데
예, 나오죠.
보이지, 보이질 않습니다. 예.
예.
닥터 케이님은 꼭꼭 숨어 붙습니다. 이 다 감성돔들이.
이 낚시라는 게 정말 어, 우리가 뭐, 뭐 거제 인근이라든지 뭐 부산 태종대라든지 지금 요 근래 지금 닥터케이 한판 승부를 하면서 가까운 곳을 많이 갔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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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물론 여기도 뭐 먼 곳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어 뭐 부산 거제도에 비해서는 이 금호열도권 그리고 이 소드락 그리고 이 나발도, 예, 그래도 감성돔 자원이 어마어마한 곳인데 유독 오늘은 저희들을 외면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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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많죠. 이게 많죠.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 바다 사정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오늘 우리 김태곤 회장님이나 뭐 닥터케이 저나 일 분 일 초를 쉬지를 않았습니다. 그죠?
맞습니다.
지금 철수 시간까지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한번 감성돔을 한 마리 낚아보려고 노력을 했었는데 결국 감성돔이 저희들을 외면한 것 같습니다.
아셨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이야, 참 허탈하고요.
어, 좀 힘도 많이 들고 고기가 잘 낚일 때는 괜찮은데 낚이지 않으면 더 힘들죠.
맞습니다. 이게 그렇죠. 예, 자연의 섭리를 어떻게 알겠습니까?
예, 허리도 아프고.
인간들이 맞습니다.
어.
온 만시가 다 아픕니다 지금.
근데 볼락하고 쏨뱅이가 이 낚이는 걸로 봐서는 아주 나쁜 조건은 또 아닌 것 같은데 이상하게 감성돔이
<laughs> 네. 근데 이제 그 볼락을 만져보면은 사실은 되게 차가워요.
예, 예, 아니, 예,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 너무 차가워서 수온이, 수온이 너무 차서 사실은 좀 어렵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낚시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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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낚은 핑계를 대려면 여러 수백 수천 가지가 될 겁니다.
아, 그렇죠. 어, 어. 오늘은 꼭꼭 숨었습니다. 닥터케이님 때문에. <laughs>
결국 오늘은 뭐 저희들이 실력이 부족했다고 뭐 인정할 수밖에 없고요.
인정하고, 예, 맞습니다.
예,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다시 한번 또
알겠습니다. 다음에 한 번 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금요일도에서 한 번 더 합시다.
예, 금호열도에서 예, 우리 김태곤 회장님 좋아하시는 금호열도에서 알겠습니다.
금요일도에서. 예. 예, 그래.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 네.
예. 자, 시청자 여러분, 아, 이번 시간에는 정말 아쉽게 예, 마무리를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좀 더 화끈한 한판 승부로 시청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